자, 그래서 이제 그 국제 결혼 그 비자 이것이 이제 애로사항이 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입국 규제 해제 이것은 상당히 좀 고민해야 될 부분이다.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불법 체류를 했던 외국인 분이 출국을 해서 한국인과 혼인을 한 경우, 또는 한국에서 불법 체류를 하면서 한국인과 혼인을 한 경우, 뭐 이러한 경우들이 있겠죠. 예, 그것은 상관이 없이 어떻게 그 외국인 배우자가 들어올 수 있을까 하는 것도 우리가 사전에 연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말이죠. 이 2020년 3월 1일 이전에 출국하신 분이 범칙금을 내지 않고 가도 영구 입국 규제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2020년 3월 1일 이후에 범칙금을 내지 않고 나가신 분은 영구 입국 규제자입니다. 그러면 외국에 있는 재외공관인 대한민국 대사관 또는 총영사관에서 벌금을, 범칙금이죠. 벌금이 아닌 범칙금을 내지 않고 나온 사람을 바로 비자를 내줄 것인가, 결혼 비자로. 이런 것들도 우리 시청자분께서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영사라고 해도 비자 안 내주죠. 예. 그러니까 그 사람의 상황을 우리가 잘 파악하고 어떻게 이것이 비자를 받아올 수 있을까 하는 겁니다. 범칙금을 완납을 하고 갔다면 보편적으로 기간이 아주 짧았을 경우에는 6개월 입국 금지를 받고, 또 조금 더 지난 사람은 1년의 입국 금지 규제를 받습니다. 그렇다면 범칙금을 낸 사람이 이런데 안 낸 사람은 입국 금지가 영구 입국 규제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영구 입국 규제를 마구 풀어준다 그러면 범칙금 안 내고 나가서 다시 금방 들어오는 사람이 예를 들어 한 명이라도 있었다 그러면 다음 사람도 똑같은 선례에 따라서 범칙금 안 내고 가도 되는구나 이러고 그냥 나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또 비자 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비자를 바로 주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그것이 옳은 답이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까 뭐 교제 경위 및 혼인 의사 이런 것도 이제 확인한다는 것, 예, 당연히 확인을 하죠. 당연히 확인을 합니다. 그런데 이럴 경우에 신원보증서를 쓰는 사람은 이웃 사람이 아니고 한국인 배우자가 신원보증서를 써야 되죠. 초청장도 마찬가지고, 예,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런데 신원보증서에 보면은, 네, 신원보증기간이 4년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모르고 그냥 그대로 보내면 어떻게 됩니까? 예, 비자가 불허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교제 경위 및 혼인 의사 여부. 이것이 이제 가장 문제인데, 교제 경위를 나타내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처음 시작을 어떻게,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 만났는가. 이것이 구체적으로 기술되어야 된다. 기술되어야 된다는 하니까 자동차 운전 기술 이런 것이 아니고 문서로 작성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예, 그만큼 어려운 것이죠. 네. 요것이 이제 가장 그러한 정상적인 혼인의 진정성이 있느냐 없느냐를 심사하는데 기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상적인 혼인이 아닌 것 같다고 판단되면 비자는 허가되지 않죠. 발급이 불허되는 것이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통화 내역이라든가 문자 메시지라든가 또 함께 찍은 사진이 있는데 이것은 원본으로 냈을 때 반환을 해주지 않는다는 거죠. 원칙은, 이것이 원칙은 원본 사진과 함께, 예, 그 다음에 스캔해서 복사한 것을 함께 제출해야 됩니다. 원래대로 하면, 원칙대로 하면 그렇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그 복사본, 다시 말하면 사진을 스캔해서 그냥 프린트한 것을 제출하는 경우가 많죠. 원칙은 그것이 아니라는 것 알고 계셔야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초청인의 혼인 경력, 한국 사람의 혼인 경력, 예, 이것이 이제 중요한데, 과거 혼인관계 종료 후 3달이 넘었어요. 3달. 그런데 3달 넘지 않고, 3달이 넘지 않고 혼인한 경우, 이 경우는 불허 처분됩니다. 불허 처분돼요.
그 다음에 이제 임신, 혼인의 진정성, 출산 이런 것이 이제 명백하다. 명백하다. 이러면 실태 조사를 안 하는 경우가 발생될 수 있다. 실태 조사를 안 할 수도 있다. 실태 조사는 뭡니까? 사실관계가 맞는지, 재외 공관에서 한국 출입국으로 보내서 출입국에서 나와서 조사를 하는 겁니다. 뭐 실사라고도 하고 실태조사라고도 하고 사실관계 조사라고 하는데 다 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당사자 중 한 명이 금치산자이거나 강압, 위장결혼 이런 거 라고 생각이 되면 비자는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동일한 국민과 결혼 이민 자격으로 국내에 체류한 적이 있는 사증 발급 신청 시 일부 요건 면제가 되는데, 동일한 사람, 한국인 배우자가 동일하고 외국인 배우자도 동일한 경우에 다시 결혼하는 거 있잖아요. 이때는 면제 조건이 있다. 몇 가지 면제 조건이 있다. 뭐냐? 소득 요건, 건강 상태 및 범죄 경력 증명서, 그 다음에 의사소통 요건, 결혼 배경 진술서, 이것을 면제해 준다. 면제해 준다는 건 뭡니까? 제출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laughs> 내용이죠. 뭐 여러분 좀 들으면 아, 이것도 좀 들었는데 조금 좀 너무 좀 제대로 나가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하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 이런 것도 있었구나, 몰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뭐 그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당사국의 법령에 따른 혼인 성립의 여부, 이거는 출입국 관리법 시행규칙 9조의 5 제1항 2호에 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것은 심사 기준이 한국에서 혼인이 유효하게 성립되어 있어야 된다. 예, 외국만 혼인신고를 하고 한국에 혼인신고를 안 했을 경우에 비자가 발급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고, 이런 것들도 한국에 혼인신고를 했어도 형식적인, 내용적인 이러한 요건을 충분히 갖추었는가, 이런 것들도 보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굉장히 까다롭죠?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래서 원칙적으로 국내 혼인 성립 요건의 심사는 가족관계 등록관서의 관할 사항이므로 혼인신고가 되어 있는 경우 별도의 심사는 불필요하다. 한국에 혼인신고가 되어 있으면 별도의 심사를 하지 않는다. 한국 혼인신고 내용에 대해서는. 다만 중혼이 의심된다. 중혼은 혼인해 있는데 또 혼인을 하는 경우, 의심되는 경우는 결혼 이민자 본국에서 중혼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관련 서류, 미혼증명서, 혼인상황 확인서, 그 다음에 한국인 배우자의 혼인증명서 등을 요구할 수가 있다. 요구할 수가 있다. 무슨 말인지 어렵죠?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중혼이 의심되는 경우 결혼 이민자 본국에서의 중혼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관련 서류를 요구할 수 있다. 중혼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 가끔 그런 분들이 나타나죠. 예를 들어서 베트남에 배우자와 혼인을 했다. 그런데 베트남에만 혼인신고를 해놓고 한국에는 혼인신고를 안 했으니까 한국에는 아직도 미혼 상태이죠. 그래서 이 사람이 다시 베트남 사람과 혼인을 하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적발이 되겠죠. 적발이 됩니다. 자, 그런데 실질적으로 중혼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냐면 이제 한국에 미혼으로 돼 있으니까 베트남에 가서 또 결혼 한번 하고 필리핀에 가서 한번 하고 뭐 러시아 가서 한번 하고 이랬을 경우에 그 나라에만 혼인신고를 했을 경우에 알 수가 없잖아요. 그 나라에서. 이런 경우에 이런 의심이 간다면 이것도 심사 대상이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소득 요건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한국인이 한 명일 때, 두 명일 때, 세 명일 때 이렇게 나지만 처음에 2인 가구, 3인 가구 이렇게 써 있잖아요. 2인 가구는 한국인 한 명일 경우에 2인 가구입니다. 왜? 한국인은 한 명이지만 외국인 배우자가 한 명이 오기 때문에 2인 가구가 된다. 2인 가구가 된다. 그리고 한국인이 두 명 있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와 한국인 배우자가 산다. 그러면 외국인 배우자가 오게 되면 3명이니까 3인 가구 기준으로 소득요건을 준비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거 가지고 굉장히 뭐 따지시는 분 많습니다. 나 혼자 사는데 왜 2인 가구를 치냐 막 이렇게 따지는 분이 있는데, 아마 그분이 이런 그 구체적인 내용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8명 이상 가구가 있다면 추가 1명이 될 때마다 얼마씩을 하냐면 537만 9,750원이니까 약 540만 원씩 1인당 추가 1인당 늘어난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예. 그러면 가구수의 계산은 어떻게 하느냐? 형제 자매는 포함하지 않는다. 형제 자매는 포함하지 않는다. 누구를 포함하느냐? 예, 할머니, 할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그 다음에 나와 내 밑에 자손들, 여기까지 직계 존비속만 포함을 하고 형제 자매는 제외된다. 같이 한 집에 살아도 가족의 인원수에, 가구수에 들어가지 않는다. 이렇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가구수의 계산은 그런데 소득이 좀 모자라다 이럴 때 어떻게 합니까? 예, 그 재산이나 뭐 이런 걸로 이제 인정할 텐데, 요럴 경우에는 이제 같이 살고 있는 가족의 근로소득도 되고, 본인의 소득도 되고, 사업했으면 사업소득도 되고, 예, 부동산 임대소득을 했으면 임대소득 되고, 이자소득도 되고, 뭐 배당소득도 되고, 연금소득도 되는데 이 소득을 다 합해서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나의 소득은 없었는데 로또가 당첨이 됐다. 1등으로. 이것을 소득으로 잡느냐? 소득으로 잡지 않는다. 어이, 로또는 수십억 받는데 왜 1등인데 잡지 않느냐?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비정상적인, 비정기적인 소득이기 때문에 이것은 소득으로 인정하지 않는다. 이것이 특별하죠. 오늘 여러분들은 아주 특별한 걸 들었습니다. 로또가 맞아도 해당이 없다. <laughs> 로또가. 자, 그러니까 뭐 재산의 환산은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예금, 보험, 증권, 뭐 채권, 부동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이 1억의 가치에 해당한다면 네, 뭐 연 5%에 해당하는 거다. 그럼 연 500만 원의 소득이 있는 걸로 본다. 인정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뭐, 어유, 뭔 소리야 도대체 굉장히 어렵네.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렵지 않아요. 제가 다 맞춰서 여러분들을, 예, 업무를 도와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예, 제가 요구하는 서류 어디서 발급받아야 되는지 뭐 그러한 것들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재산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만 알려주시면 제가 다 인터넷에서 다운을 받아서 이런 정리까지 다 해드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근데 재산에 그러면 지금 방금 재산을 취득했다. 그거 안 써줍니다. 인정이 안 돼요. 언제부터? 예, 6달 이상 보유하고 있어야 돼. 6달 이상. 예, 지속된 내용입니다. 은행에 돈이 이제 정기 적금이 있다. 이것도 6달 이상 지속된 거에만 그것을 인정해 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만큼 이제 우리가 보는 것이 굉장히 이제 까다롭죠. 까다롭다. 근데 이제 소득 요건에 이제 뭐 면제되는 건 여러 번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그것은 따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따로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득 요건을 보충할 수 있는 초청인의 재산이 있는 경우도 이제 되니까 참고하시고, 자, 오늘 너무 시간이 길어서 다음에 다시 한번 못한 내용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